오늘은 삼성전자의 최근 이슈들을 중심으로 2026년 초 기준 앞으로 어떤 흐름이 예상될 수 있을지 전망을 정리해보겠습니다. 단순히 뉴스 단편만 짚는 게 아니라 실제로 주가에 어떤 영향을 줄 수 있을지 연결해서 설명드릴 테니 보유자분들 그리고 신규 진입을 고려하시는 분들 모두 주의 깊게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혹시 영상 보시면서 개별적인 진입 타이밍이나 종목별 전략이 궁금하신 분들은 상단에 나와 있는 010-2701-6611로 문자 주시면 1대1로 도와드리겠습니다. 먼저 2026년 들어 가장 주목받고 있는 키워드는 AI 반도체와 파운드리 경쟁력 강화입니다. 지난해 하반기부터 AI 반도체 수요가 급증하면서 삼성전자의 비전이 더욱 분명해졌습니다. 특히 GAA 공정을 적용한 차세대 3나노 생산 능력이 본격화되고 있다는 점은 기술력에서 확실한 진전이 있었음을 보여주는 신호죠. 현재 TSMC와의 기술 격차를 좁히기 위한 삼성전자의 공격적인 투자 기조는 단기 실적엔 부담이 될 수 있어도 중장기 관점에서는 분명한 기업 가치 상승 요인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미국과 유럽 중심의 글로벌 반도체 공급망 다변화 정책에 발맞춰 삼성전자는 미국 텍사스 공장 증설 작업도 빠르게 진행 중입니다. 이 공장 증설은 향후 글로벌 고객사 확보에 유리한 고지를 선점할 수 있게 하고요. 기존의 메모리 중심 구조에서 시스템 반도체와 더 파운드리 매출 확대로의 전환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건 단순한 포트폴리오 다변화 수준이 아니라 비즈니스 모델 전체가 재편되는 구조적 변화라고 보셔야 합니다. 두 번째 이슈는 메모리 반도체 업황 반등입니다. 삼성전자 실적에 가장 직접적인 영향을 주는 영역이죠. 특히 디램과 낸드 가격이 바닥을 찍고 반등하는 흐름이 점차 확실해지고 있습니다. 시장조사업체 트렌드포스에 따르면 2026년 1분기 디램 고정 거래 가격은 전 분기 대비 플러스 5.9% 상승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고 낸드 가격도 2.5에서 3% 수준의 반등이 기대된다고 보고 있습니다. 자, 이건 삼성전자 입장에서 수익성 개선의 본격적인 출발점이 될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단순히 가격 반등이 아니라 고대역폭 메모리인 HBM 수요 증가와 맞물린 흐름입니다. AI 서버와 고성능 컴퓨팅에 필수적으로 들어가는 HBM 제품 수요가 늘어나고 있고요. 삼성전자는 HBM3 이상 제품 라인업을 통해 적극 대응 중입니다. 최근엔 미국의 주요 AI 기업들과 공급 협의에 들어갔다는 소식도 들려오면서 이 부분이 단기적인 주가 모멘텀으로 바로 연결되는 모습도 나타나고 있습니다. 즉, 단순한 업황 회복이 아니라 산업 구조가 재편되는 시점에서 삼성전자가 그 중심에 있다는 것, 이게 핵심입니다. 혹시 이런 이슈 속에서 어느 시점이 진입 타이밍인지 판단이 어렵거나 관련 수혜 종목이 궁금하신 분들은 망설이지 마시고 010-2701-6611로 문자 주세요. 전략적으로 어떻게 접근해야 할지 정리해드리겠습니다. 다음으로 살펴볼 부분은 배당 정책입니다. 삼성전자는 꾸준한 배당 정책을 유지하고 있고 2025년엔 보통주 기준 연간 1,400원을 지급했습니다. 특별 배당 여부는 아직 정해지지 않았지만 누적된 순현금 규모가 수십조 원에 달하는 만큼 주주환원 정책 강화 가능성은 여전히 열려있는 상태입니다. 만약 올해 안에 특별 배당이 결정된다면 그 자체로도 투자 심리에 긍정적인 자극을 줄 수 있는 요인이 됩니다. 환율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최근 원달러 환율이 다시 상승세를 보이고 있는데요. 수출 비중이 큰 삼성전자로서는 달러 강세 흐름이 실적 측면에서 우호적입니다. 물론 중동과 유럽 중심의 지정학적 리스크가 여전히 존재하기 때문에 공급망 영향에 대해서는 지속적으로 체크할 필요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내용을 정리해보면 2026년 상반기 삼성전자 주가 흐름의 핵심은 세 가지로 요약됩니다. 첫째, AI 반도체 수요 확대, 둘째, 메모리 업황 회복, 셋째, 파운드리 경쟁력 강화. 이 세 가지 키워드가 앞으로 몇 개월간 주가의 방향성을 결정짓는 핵심 동력입니다. 이미 시장에서는 이런 기대감이 일부 주가에 반영되고 있고요. 특히 실적 발표 시즌이 다가오면서 주가 변동성이 더욱 확대될 수 있다는 점도 주의할 필요가 있습니다. 결국 단기적인 눌림이나 조정이 나온다 해도 중장기 관점에서는 저점 매수 관점이 여전히 유효하다는 판단입니다. 다만 타이밍과 진입 가격이 중요한 만큼 무작정 따라가기보다는 구간별로 나눠서 분할 접근하는 전략이 필요하겠죠. 지금 삼성전자 외에도 AI, HBM, 파운드리 관련해서 움직이는 두 차 수혜 종목들도 다수 존재합니다. 이 중에서 수급이 들어오고 있는 종목 그리고 테마에 맞는 매매 전략을 알고 싶으신 분들은 영상 상단에 010-2701-6611로 문자 남겨주세요. 현재 흐름을 기반으로 각각의 전략을 따로 정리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 지금 이 순간이 어쩌면 여러분의 투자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터닝포인트가 될 수 있습니다. 저는 실전에서 수천 번의 매매를 경험하며 시장의 구조가 어떻게 움직이고 어떤 흐름에서 급등이 터지고 개미 투자자들이 왜 반복적으로 손해를 보는지 누구보다 명확하게 이해하고 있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단순히 정보만 드리는 게 아니라 시장에서 진짜 필요한 핵심, 즉 개미가 이 기법 하나만 알아도 중간 이상은 간다라고 말할 수 있는 근본적인 매매 기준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화면에 보이시는 메시지 그대로입니다. 지금 이 기법을 알고 있는지 모르고 있는지가 여러분 계좌의 수익률을 완전히 바꿉니다. 여러분도 느끼고 있을 겁니다. 수많은 종목이 매일 올라가고 떨어지는데 이상하게 내가 들어간 종목만 고점에서 꺾이고 내가 판 종목만 다시 올라가는 경험, 주가가 급등하기 직전엔 전혀 관심이 가지 않다가 오르고 나서야 왜 나만 못 탔지? 하고 억울해지는 감정. 그런데 이게 여러분만 겪는 문제가 아닙니다. 거의 모든 개인 투자자가 반복적으로 겪는 심리 패턴입니다. 그리고 그 이유는 아주 단순합니다. 어떤 종목이 상한가를 가는지, 어떤 종목이 세력의 매집 흔적을 보이는지, 그리고 어떤 타이밍에서 진입해야 성공 확률이 높아지는지 모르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특히 화면에 보이듯 상한가 가는 종목을 미리 알고 싶다면, 진짜 급등 전에 들어가고 싶다면 지금 화면에 있는 번호로 문자만 보내시면 됩니다. 010-2701-6611 이 번호로 급등이라고 보내기만 하세요. 그러면 여러분은 다른 투자자들이 뒤늦게 알게 되는 급등 종목을 움직임이 시작되기 전에 먼저 받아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다는 건 단순히 정보가 궁금해서가 아니라 투자 방향성을 잃었거나 계좌가 원하는 만큼 성장하지 못하고 있다는 의미의 가능성이 큽니다. 많은 투자자들이 종목만 잘 고르면 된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이 생각은 틀렸습니다. 종목보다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바로 타이밍, 타점입니다. 같은 종목을 사더라도 어느 자리에서 들어가느냐에 따라 결과는 완전히 달라집니다. 시장에서 상한가를 가는 종목은 대부분 공통적인 전조 신호를 보입니다. 거래량이 평소보다 급격히 붙고 캔들의 형태가 일정한 패턴을 보이며 세력이 움직일 준비를 하는 흔적이 나타나고 저점 부근에서 반복적인 지지를 만들고 이런 흐름은 분명하게 드러납니다. 하지만 이걸 경험이 없는 개인이 장중에 직접 판단하기란 현실적으로 거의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그 분석을 대신 해드리는 것입니다. 매일 시장이 열리기 전부터 테마 흐름을 점검하고 장중엔 실시간으로 수급 변화를 추적하며 특정 종목에서 급등 패턴이 나타나는 순간 즉시 감지해 안내드립니다. 이게 바로 상한가 가는 종목 알아보기 서비스입니다. 말 그대로 움직이기 직전의 종목을 걸러서 알려드리는 방식입니다. 여러분은 더 이상 차트 분석을 억지로 배울 필요도 없고 수급을 추적할 필요도 없고 장중 내내 모니터 앞에 붙어 있을 필요도 없습니다. 저희가 알려드리는 타점만 보면 됩니다. 여러분이 지금까지 매매하면서 가장 힘들었던 순간을 떠올려 보세요. 대부분 두 가지였습니다. 첫째, 너무 늦게 들어간 경우. 둘째, 너무 일찍 팔아버린 경우. 두 가지 모두 원인은 같습니다. 타점을 모르기 때문입니다. 특히 상한가 종목들은 시작 타점이 매우 명확합니다. 저희는 그 타점을 정확하게 잡아드립니다. 그리고 여러분은 문자 한 통만 보내면 됩니다. 010-2701-6611 번호로 급등. 여러분이 반드시 알고 있어야 할 사실이 있습니다. 시장은 절대 무작위로 움직이지 않습니다. 세력, 기관, 외국인 모두 명확한 전략을 가지고 움직입니다. 그 전략이 바로 여러분이 보지 못하는 영역입니다. 예를 들어 특정 가격대에서 반복적으로 지지가 나오거나 특정 시점에 거래량이 터지거나 호가창에서 매집 패턴이 보이거나 장 초반부터 꾸준히 수량을 쌓아가는 형태 등이 나타나면 대부분 당일 급등이 나옵니다. 하지만 이런 움직임을 초보자가 직접 발견하기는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실시간으로 분석하고 움직임이 시작되는 순간 알림을 드리는 겁니다. 특히 이 방식은 직장인 투자자에게 엄청난 도움이 됩니다. 장중에 계속 모니터를 볼 수 없기 때문입니다. 급등 종목은 점심시간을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그래서 장중 실시간 분석을 저희가 대신 해드리고 필요한 순간에만 알림을 드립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상한가 종목 하나만 잘 잡아도 계좌가 살아난다. 맞습니다. 그리고 이건 절대 불가능한 일이 아닙니다. 문제는 상한가를 가기 전에 그 종목을 알 수 있는가입니다. 대부분은 상한가가 이미 찍힌 뒤에 알게 됩니다. 뉴스가 뜨고 커뮤니티에서 떠들기 시작하는 그 시점은 이미 너무 늦은 순간입니다. 하지만 저희는 상한가가 나오기 훨씬 전에, 즉 초입에서 움직임을 포착합니다. 그리고 이 혜택을 여러분도 지금 받을 수 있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번호 010-2701-6611, 여기에 급등이라고만 보내세요. 문자 보내는데 3초도 걸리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 3초가 여러분 계좌의 방향을 완전히 바꿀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지금까지 힘들었던 이유는 실력이 부족해서가 아닙니다. 정보의 속도가 느렸기 때문입니다. 분석이 어려워서가 아닙니다. 분석할 시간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돈을 잃어서가 아니라 왜 잃는지 몰랐기 때문입니다. 그 원인을 해결하는 가장 빠른 방법은 상한가 패턴을 정확히 알고 그 패턴을 실시간으로 제공받는 것입니다. 저희는 여러분에게 평범한 정보를 드리지 않습니다. 터지기 직전의 종목만 선별해서 드립니다. 이게 핵심입니다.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지금도 누군가는 상한가 종목을 잡고 있고 누군가는 상한가가 다 나온 뒤 뒤늦게 뛰어들고 있을 겁니다. 여러분은 어느 쪽에 서고 싶으신가요? 급등 전에 준비된 투자자가 되고 싶다면 지금 바로 문자 보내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안내드립니다. 상한가 가는 종목을 미리 알고 싶다면, 개미가 이 기법 하나만 알아도 중간은 간다는 그 기준을 배우고 싶다면 지금 바로 문자 보내세요. 010-2701-6611 번호로 급등 문자 보내주세요. 여러분, 계좌의 변화는 이 한 번의 행동에서 시작됩니다.